찬송 부르겠습니다. 오백이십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이십 장입니다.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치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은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오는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그주 예수님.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안 숨기네. 받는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할렐루야. 오백이십일 장 부르겠습니다. 오백이십일 장입니다. 누구누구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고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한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좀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길로 끝나리. 세상 헛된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아멘. 구원의 문 닫힌 후에 돌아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할렐루야. 네, 우리 머리 숙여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시작되는 미명에 주 앞에 나와 엎드려 경배와 찬양을 드리며 구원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저희를 죄와 죽음과 심판과 지옥의 형벌에서 구원해 주셨는데 우리가 온 힘을 다하여 거룩한 직무를 힘써 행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령한 영적인 생활을 하게 해주시고 성령 충만하여 세상과 마귀의 권세를 이기는 깨어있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억압과 학대받는 땅 중국에서 복음 전하는 주의 종들과 선교사님들, 그리고 죽음의 전쟁터와 온 세상에 흩어져서 주의 재림을 기다리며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 신실한 종들과 성도들, 그 가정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복음 전하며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은총을 온 세상에 선포하고 결실하는 복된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말씀을 나눕니다. 성령님 힘있게 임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음성으로 저희들이 은혜 받는 귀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봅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했죠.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사모하고 바라보고 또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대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기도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은 억압과 학대를 받기 때문입니다. 폭군과 압제자의 눌림 아래에서 억눌림을 당하고 있죠. 권력을 가진 자들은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고 권력을 통해 이익을 얻기 위해 가지고 끊임없이 압제를 시행합니다. 이번에 이재명 씨도 그 벽 안에 상처를 가지고 서울로 헬기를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헬기만 들어간 돈이 육천팔백만 원이라고 그래요.
자기 돈 안 썼잖아요. 기가 막힌 일이죠. 그 전부 다 정부에서 정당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그 세금, 그 돈 갖고 쓴 거 아닙니까? 이게 학대입니다. 억압이고요. 나라 돈을 써가고 국민들의 세금을 쓰면 돈을 아껴야 되는데 그게 아니죠. 물 쓰듯이 써졌겠거든요. 또 뿐만 아니죠. 그 사람들이 하는 짓들을 보면 세금도 잘 안 냅니다. 숨겨놓은 재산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고요. 이게 나중에 그런 것들이 들통나면 온갖 핑계를 다 대잖아요. 노웅래 의원도 그렇죠. 막 장로관에서 그냥 몇 억이 나와버려요. 현금 몇 억이요. 근데 온갖 핑계를 다 대죠. 그 돈, 부정한 돈 아닙니까? 더러운 돈이요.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겪는 그 권력자들에 대한 의한 억압이고 학대거든요. 또 실제로 물리적 학대를 당하기도 합니다. 그 전도서 사장에서 뭐라 그럽니까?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지만 학대당하는 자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게 세상의 현실입니다. 이 법적으로 학대를 당하지만 누가 편들어 줍니까? 뭐 이런 것들이 사회적으로 억압받는 그런 시스템과 연결되어져 있으면은 뭐 좀 나와가지고 피켓도 들어주고 소리도 질러주고 데모도 좀 해주고 그럽니다만 그런 그렇지 못한 일들이 대부분이죠. 뭐 여성 문제라든지 인권 문제라든지 이런 거가 결부되어지면 뭐 그런 도움을 조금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법적인 도움도 받을 수 있어요. 인권 변호사들도 있으니까요. 근데 그렇지 못한 문제, 순수히 개인 문제 같은 경우는 그냥 당하고 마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죠. 억울한 일이 있어가지고 재판을 걸려고 그 국회의원도 했고 그리 장로님입니다. 인터넷 들어가면은 그 유튜브에 그분 연설도 지금 올라와 있어요. 돌아가셨는데 변호사로서 유명세를 떨치는 분입니다. 그 동생이 목사님이고, 근데 그 목사님하고 친구 되는 분이 그 형이 유명한 변호사고 국회의원이고 그러니까 좀 먹혀들 거 아닙니까, 변호가요. 그랬더니 이 사정을 다 듣고 나더니 뭐라 그러는 거 하면은 이 당신 재산 얼마나 있느냐? 아파트 한 채 있습니다. 그럼 소송 걸려고 하는 그 사람은 재산이 얼마나 되느냐? 아파트 두 채 있고 또 무슨 좀 재산이 좀 더 있습니다. 그러면은 억울하지만 참고 말아라. 이 재판을 진행하면은 당신이 이길 수 있겠지만 그 아파트 날아간다. 그럼 그 사람 아파트 날아가도 또 다른 재산이 있지 않느냐. 이게 억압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가진 자가 이기는 것이 세상이죠. 억울해도 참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우리가 티비에서 저런 그 교통사고 같은 현장을 많이 봅니다. 뭐, 드러나 이렇게 나오잖아요. 보면은 그 현장 조사하러 나오는 경찰이 누군지 알아가지고 돈 좀 찔러주면요, 가해자와 피해자가 바뀌어버립니다. 교통사고 현장이 뒤집어지는 거죠. 그리고 당하는 사람은 억울해가지고 못 견디는 거예요. 정신병원까지 다녀야 되고요. 약 먹어야 되고. 그리고 하소연할 데가 없어요, 그걸요.
요즘은 그래 조금 더 다릅니다. 그런, 또 그런 사람들을 도와주는 또 저런 그 인권 조직이 있어요. 또. 근데 그런 사람을 잘 알지 못하면 그냥 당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사회를 들여다보면 학대 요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고 하나님을 붙들어 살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은혜를 구하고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와서 부르짖고 통성기도하고 마음에 있는 짐들을 내려놓고 그러면서 인생을 살아가야 됩니다. 저 사무엘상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을 보면요. 이 다윗이 단초를 제공했는데 이 죄를 회개했는지 모르겠어요. 다윗은. 그 사울에게 쫓겨갖고 내려가다가 제 제사장 아히멜렉을 만나잖아요. 만나가지고 이제 그 진설병을 얻어먹고 그래 뜬금없이 칼을 하나 달라 그러잖아요. 세상에 제사장을 찾아가서 칼을 달라 그러면 됩니까? 목사와, 목사한테 와가지고 총 한 자루 없습니까? 물어보는 것도 똑같은 거죠. 근데 마침 그 골리앗한테 뺏은 칼을 그 성전 창고에 넣어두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그걸 내주니까 가지고 갔어요. 그걸 도엑이 자세히 보잖아요. 그래서 사울이 고자질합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이 모여 살고 있는 그 길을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그날에 제사장이 한 사람도 남김없이 다 죽고요. 그 혈육이 다 죽습니다. 누구한테 하소연하겠어요? 이 죄를. 이 억울함을요. 단순히 도망가는 다윗에게 칼 한 자루 내줬다 그래갖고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마귀가 얼마나 크게 충동했는지 알 수 있겠죠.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길은 마귀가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겁니다. 이 세상의 구조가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이익과 자기 야욕을 취하려고 하는 사람은 누군가를 억울하게 만들어야 되는 그런 구조가 되어집니다. 우리는 그 속에 살아가야 되고요. 심한 멸시도 있고 또 교만한 자도 있고요. 교만한 자가 주로 이제 사람들을 멸시하죠. 그래서 멸시한다라고 하는 그 사람을 인격적으로 깔보는 거 아닙니까? 업신여기는 거죠. 업신여기고 깔보니까 자존심이 굉장히 상하죠. 누가 멸시해 보십시오. 그거 참을 수 있습니까? 요즘 같으면요, 사람들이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막 칼부리나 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멸시한다라고 하는 건 정말 대단히 교만한 것이고 마귀적 행동이죠. 이건 사람의 큰 생채기를 남깁니다. 주로 이제 전쟁터에서 포로로 잡히고 나면 이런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요, 그 전쟁터에서 겪는 그런 억압관계, 멸시, 조롱 이런 것들은요, 일생 동안 치료가 안 됩니다. 트라우마를 겪는 거죠. 그래서 그 전쟁터에 갔다가 포로로 잡혔다가 귀환해가지고 돌아온 사람들을 보면요, 일상생활에 적응을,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적응을 못합니다. 적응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 많은 숫자가 아닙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과 마가복음 십사 장을 보면 예수님의 얼굴을 가리고 뺨을 치고 침을 뱉고, 왜 얼굴을 가립니까? 예수님을 잘 아는 사람들은 은혜 입은 사람들인 거죠. 그리고 차마 예수님의 얼굴을 보면 때릴 수가 없으니까 얼굴을 가리고 때리는 거예요. 주님은 누가 자기를 치는지 아시잖아요. 물론 세례하기도 하셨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기도 하시지만 그 상처가 없으셨겠습니까? 인간의 몸을 입고 있는데. 초기 교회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를 보면요, 주로 세 가지로 몰아붙입니다. 그러나 황제를 숭배하지 않는다. 식인행위를 한다. 음란한다. 그 세 가지. 그 로마에 의해 가지고 조직적인 박해가 이루어지죠. 유대인들도 기독교를 조직적으로 박해했어요. 조직적으로 박해한다는 이야기는 사회 시스템을 사용한다는 얘기입니다. 종교의 시스템을 사용하고. 이런 경우는 박해하는 어느 한 사람을 피하면 되는 게 아니라 다른 그물에 또 걸리게 되는 겁니다. 근데 빠져나갈 길이 없는 거죠. 조직적 박해가 시작되면요, 기독교인들 못 빠져나갑니다. 그 그물에 다 걸리게 되어 있어요. 이런 박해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땅속으로 숨어드는 거죠. 카타콤으로 숨어드는 거예요. 생명을 걸지 않으면 신앙을 지킬 수가 없는 거죠. 황제를 우리가 숭배할 수가 없잖아요. 신이 아니죠, 황제는. 로마의 황제가 신이 아니었지만 그 그리스, 그리스 신화를 받아들이면서 아, 나도 주피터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래가지고는 제우스를 주피터로 바꾸고 자신도 신으로 되는 겁니다. 로마 그 황제들이 발행한 동전을 뭐 팍스 로마라고 그래서 써놨어요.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 또 폰티막스 황제 이름을 뒤에 씁니다. 그 둘 중에 하나를 써요. 팍스 로마나라고 하는 건 이제 그 뭐 로마의 영원하라 뭐 그쯤 됩니다만 팍스가 평화라는 뜻이죠. 로마의 평화, 로마의 영원하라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 그 뒷면에 보면은요, 폰트막스, 그다음에 레오 십육 세 같은 폰트막스 레오 십육 세 이렇게 되어 있어요. 폰트막스라는 얘기는 대성원자, 종교의 최고 지도자보다 그 위에 있는 신이라는 뜻입니다. 심지어 교황들도 이름을 썼어요. 폰트막스라는 황제들이 썼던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직적으로 박해를 하고 자신을 신으로 떠올리고요. 그리고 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먹고 그 성찬식을 말입니다. 식인 종교로 그렇게 오해를 하고 누가 서로 입맞춤으로 문안하라 그러니까 음란하다 그러고 기독교에 대해 가지고 아무것도 알지 못하면서 표현 하나 단어 하나를 가지고 그렇게 교회를 몰아붙였던 거예요. 숨을 쉬어 살 수 없는 거죠. 근데 지금은 뭐 이런 억압은 없습니다. 양가죽을 씌워갖고 광야에 내몰아서 저는 짐승들한테 잡아먹히게 만들고 그 한 삼백여 년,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 한 삼백여 년에 걸쳐갖고 기독교에 대한 무서운 박해가 일어납니다. 그때 막 기독교를 박해하는 많은 고문 도구들이, 도구들이 만들어져요. 참 사람들이 악한 쪽으로 얼마나 지혜로운지 모릅니다. 그걸 보면 혀를 내두를 그런 고문 도구들이 만들어져요.
그 로마가, 로마가 정치적 힘을 가지고 기독교를 박해하는데 참여하기 이전에는요, 그 고문 도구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뭐 채찍, 아니면 채찍 끝에다 대고 무슨 뭐 뼈 조각이나 뭐 쇠구슬 이런 거 달아놓은 거, 그 정도의 십자가에 매다는 거. 그런데 로마가 기독교를 박해하는데 달려들면서 무서운 고문 도구들이 만들어집니다. 일본의 후메오 같은 거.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핍박과 위기는 지금 없습니다만 시험은 훨씬 더 많은 거죠. 박해도 많고 어려움도 많고 고민도 많고요. 지금 우리가 겪는 이런 심리적 스트레스는 과거에 없었던 거잖아요. 과거에 상상도 못했던 거죠. 지금은 심리적 스트레스, 영적인 범죄, 정신적 범죄 때문에 넘어지는 그리스도인이 하나둘이 아닙니다. 뭐 주일날 안, 뭐 굉장한 어, 그 모습을 하고 말이죠. 앉아 있지만 그 마음은 들끓는 지옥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마음 바깥에 쫓겨나가 계시는 거죠. 내가 문 밖에 있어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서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 이 불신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에 대한 이야기죠. 근데 지금 그리스도인이 여기에 해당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겁니다. 그 마음의 분노와 질투, 시기 말입니다. 온갖 모함, 온갖 더러운 것들로 얼룩져 있는데 이걸 껴안고 살아가요. 꺼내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투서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기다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절에 보면요. 상전이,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바라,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주인의 눈같이. 이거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죠. 주인의 손을 바라봐야, 여주인의 손을 바라봐야 뭘 시키는지 알 수 있거든요. 이 당시 주인들은요, 종들하고 말을 안 섞었어요. 전부 손짓으로 다 시킵니다. 손짓. 그 손짓을 안 바라보면 주인의 의도를 이해할 수가 없죠. 치도곤이 나는 겁니다. 치도곤을 만든 거죠. 그렇게 됩니다. 주인의 의도를 살피지 않는 종은 이 사람 안 한 종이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살 길이 열립니다. 사무엘상 이십구 장을 보면 아말렉이 시글락을 쳤을 때 그 시글락에 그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 도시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께 물어요. 다윗은 하나님, 시글락을 치고 있는 아말렉을 치러 올라갈까요? 묻습니다. 그래, 가거라. 가면 제가 이기겠습니까? 이긴다. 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 여러분들 그거 부탁드립니다만 격동되는 감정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 아닙니다. 마음이 내 감정이 격동될 때 그 멈추셔야 돼요. 멈추시고 이 과연 이런 감정을 하나님이 주시는가 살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 실수를 안 합니다.
그러므로 이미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밝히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계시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와 뜻이 시행된다는 것을 분명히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사회적인 죄악을 다 뿌리 뽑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걸 끌어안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정의로우심이 지금 이 시대에 강물처럼 흐르게 해주십시오. 그렇지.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서 쓰시는 깨끗한 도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밝히 알아야 되고 기도해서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오늘 엎드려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로부터 성령 충만함과 하늘의 권능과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가 충만한 새벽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과 권능에 붙들려서 주 앞에 경배를 드리며 은혜를 기다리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머리 숙인 성도들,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 다 기억해 주시고 하늘의 권능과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권능을 덧입어 하나님의 권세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감정을 다스릴 줄 알며 세속적 유혹에 대해서 승리자가 되어서 대적하게 하시고 사단의 권세를 발견하여 쫓아내며 깨뜨리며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영적으로 무너지고 정신적으로 무너지고 겉모습만 그럴싸한 이런 이중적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와 성도들을 사로잡으시고 하늘의 권능으로 옷 입혀 주시고 주의 권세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정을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은총이 강물처럼 흐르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 번성하는 가정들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기도하러 왔사오니 기도의 새 능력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주 앞에 나와서 엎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사모하는 간절한 마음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여 저와 성도들을 사로잡아 주시고